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과 이십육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자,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은 성공적으로 가나안 땅에 정착했지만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사사기에 나타난 이스라엘이었죠. 자, 그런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요? 이스라엘은 그렇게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고 떠나고 말까요? 그렇지 않겠지요. 시작은 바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던 여인들에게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시대에 나오미가 그랬고 이방 여인 룻이 그랬고 한나가 그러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결코 중요한 존재로 여겨지지 않았던 여인들이 역사의 물꼬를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여인들과 달리 대제사장 엘리의 아들들은 제사장으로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이끌어야 했음에도 행실이 나빴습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지 못했기에 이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를 멸시했고 온갖 만행으로 이스라엘을 혼란스럽게 했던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인 엘리와 그 아들들이 이 모양입니다. 이스라엘의 앞날이 어둡습니다. 이스라엘은 과연 어디서, 어디서 소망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이미 이스라엘을 바로 세우려고 무언가 계획하셨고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바로 한나의 아들 사무엘을 통해서 말이지요. 사무엘은 젖을 떼고부터는 바로 성전에 들어가서 거기서 살아야 했습니다. 어머니 한나가 그렇게 서원했었지요. 하나님 앞에. 어머니 한나는 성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러한 일들을 몰랐을까요? 한나도 분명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무엘을 성전에 둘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한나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아들을 위해, 어린 아들을 위해 매년 한 번씩 제사를 드리러 올라갈 때마다 세마포로 작은 에봇을 만들어 가지고 와서 입혀주는 것뿐이었습니다.
에봇은 원래 제사장들이 입는 겉옷이었습니다. 엄마 한나는 어린 아들 사무엘에게 에봇을 지어 입힘으로써 앞으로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섬길 사람이라는 것을 은연중에 심어주려고 했던 것일까요? 자, 그런 사무엘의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아니, 하나님께도 말이죠. 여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무엘을 준비시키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이처럼 친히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쓰고 순종하며 말씀 안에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친히 찾아오시고 붙들어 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그 사랑 생각하며 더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힘쓰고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